안녕하세요. 행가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특인동 카페에서 이렇게 문화 이벤트를 당첨이 됐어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선불로 삼천사백 원이나 내주셨어요. 일단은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너무 급해서 빨리 보고 싶어가지고 뜯어버렸어요. 어디지? 뜯는 곳이? 여긴가 봐요. 머리카락도 왔네요. <laughs> 일단은 얘를 조심히 뜯어야 되는데 뜯기가 너무 무섭네요. 무섭다고 이걸 표현해야 하나? 이, 이, 이거를 특인동에도 카페에도 이렇게 올려야 해서, 어, 여기 딱, 딱 뭔가 있네요. 특인동 카페에도 올려야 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사진을 찍어야 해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잘해주신 포장을 제가 막 뜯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런 거 뜯는 거에 소질이 없어서. 일단 어, 되게 많이 왔네요. 오지 말아야 할 것들도 와 있는데 일단은 뜯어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와 있습니다. 일단은 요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는 이렇게 예쁜 손글씨로 붙여주셨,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일단은 꺼내볼게요. 예쁘게 포장을 해주셨네요. 일단은 얘는 모쪼록 만드시는 물품이 바, 모쪼록 뭐지? <laughs> 뭐지? 받으시는 물품이 마음에 쏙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라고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일단은 요거는 뭐지? 우와, 이거 집게 되게 귀엽다. 예쁜 강아지가 있는 집게인데, 근데 요거 핀 같아요. 예쁘게 큐빅이 박혀있는 핀 같은데, 어, 이쁘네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쁜 손글씨도 잘 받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원래 이게 이벤트 물품인데, 와, 이거 되게 이쁘네요. 저희 아가 이런 거 사주고 싶었는데 없어서 일단은 요거 아니라 이벤트 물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게 조금 얼룩진 게 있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이쁩니다. 너무 이뻐요 이거. 아가한테 잘 맞을 것 같아요. 이런 얼룩은 이렇게 조금 이렇게 묻은 얼룩은 있는데 이런 얼룩들은 그냥 네, 빨면 되니까 빨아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벤트 물품이 아닌 거. 되게 이뻐, 이뻐요. 이거 나시인데 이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이쁜 걸로 왔어요. 저희 아가한테 이게 잘 맞을지. 저희 아가 가윤이가 이런 치마가 없는데 진짜 마음에 드네요. 되게 이뻐요. 그리고 요거는 뭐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모자네요. 모자 되게 귀여워요. 저희 아가 모자가 네 개밖에 없는데 이 모자 잘 씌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가방인데 새 상품이라고, 아이고, 이거 가방인데 새 상품이라고 하셨어요. 일단은 카메라를 조금 이렇게 조금 안 맞는데 카메라에 다 들어오는데 이 가방이 하나, 둘, 셋, 넷, 여덟 개가 들어와요. 제 손 여덟 개가. 일단은 요 애를, 요 가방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새 상품인데 그것도 선물로 이렇게 내주셨어요. 이거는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어? 음, 뜯어지네요. 그냥. 우와, 이거 애기 기저귀 파우치라고, 아니면 애기들 용, 데리고 다닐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이렇게 손도 들어가고 되게 여기가 디테일해서 이쁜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이게 실인데 조금 이렇게 자를게요. 새 거인데 되게 비쌀 것 같은데 이걸 어찌 보내주셨는지. 우와, 여기 바닥 쪽에도 이렇게 지퍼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지퍼가 있고 새 거이다 보니까 조금 잘 안 열려요. 빡빡하게 조금. 근데 되게 잘 가지고 다닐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문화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너무 영상이 길죠? 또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옷들도 왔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안녕.